안녕하세요. 아들 네 명 키우는 엄마 아키맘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원단 중에서 어, 골라와 봤는데요. 음, 이 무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주머니 하면 예쁠 것 같고요. 색감이 음, 산뜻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게 메인 색상이 될 거고요. 이것은 사이드에, 이것은 주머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앞치마의 본을 따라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엄청 더럽죠? 제가 집에 셀프 페인팅 하겠다고 페인트 칠 열심히 하던 그 앞치마예요. 이 디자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식간에 이렇게 오렸어요. 왜 이렇게 빨리 하냐면 이렇게 자로 재고 예쁘게 그려서 하면은 모양이 예쁘게 나오겠지만 어, 제가 입을 거니까 조금 삐뚤어져도 상관없고요. 저는 지금 시간이 더 급하거든요. 애들이 어린이집에서 오기 전에 빨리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후딱후딱 해버리겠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요것이 뒷판, 요것이 앞판, 그리고 요 노란 거 두 개는 어, 사이드에 주머니가 될 거예요. 한번 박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사이드에 붙일 주머니가 완성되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주머니가 되는 건데요. 안 재고 하니까 이렇게 위아래 <laughs> 사이즈가 달라요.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가 입을 거니까요. 네, 지금 원단의 가장자리를 다 오버록 처리를 할 거예요. 그래야지 올이 풀리지 않고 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열심히 박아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어깨를 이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펼치면 머리 구멍이 되겠죠. 여기를 예쁜 천으로 바이어스를 둘러줄 거예요. 자, 뒷판이 완성이 됐고요. 뒷주머니 하나 달아줬습니다. 토끼, 이 귀여운 토끼 주머니를 만들어주었어요. 등 부분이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이 코끼리 천으로 띠를 이어주려고 열심히 지금 다림질을 했는데요. 세상에, 다림이 부러졌어요. 너무 오랫동안 써가지고 사가서 결혼할 때, 어, 선물로 받은 거니까 이게 벌써 음, 한 팔 년 된 거죠? 그랬더니 이렇게 됐네요. 네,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주머니를 두 개 달았습니다. 원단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쪼가리 모아놓은 건데 이렇게 쓰게 되네요. 다림질로 깔끔하게 각을 잡아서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대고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었습니다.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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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박아주면은, 어, 예쁜 뒷주머니가 완성됩니다. 뒷판에 붙이려던 이 띠를, 아까 다려놓은 이 띠를, 다림이 부셔가면서까지 다려놓은 이 띠를 그냥 앞판에 이렇게 붙이기로 했어요. 뒷판에는 주머니를 두 개 달았으니까요. 아주 얇게 박고 있어요. 예쁘게 잘 박아졌습니다. 이제 주머니 부분이 될 이 조각을 몸판하고 뒷판에 이어 붙일 거예요. 이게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을 때, 그리고, 음, 아무 생각 없이 있고 싶을 때 이 미싱하면 되게 좋아요. 바늘이 지나가는 거 지켜보다가 보면 여기에 몰두하게 돼서 다른 생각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삐뚤어지면 안 되니까 자꾸 쳐다봐야 되거든요. 계속 집중해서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딴 생각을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멀티가 안 되는 사람은. 저 같은 사람. 갑자기 어린이집 보조교사 일을 하게 됐는데요. 처음에 그냥 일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을 때는 못 구하면 어떡하지? 나 일할 데 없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어, 빨리 나 일할 수 있으면 좋겠다. 경단녀로 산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어, 담임교사는 못할 것 같고, 왜냐면 저희 큰애가 학교 갔다가 오면 세 시 반쯤 돼요. 학교에서 방과후를 하고 뭐 해도 한 개씩밖에 안 하니까 일 학년이니까 집에 오면은 두 시 반, 늦게 오면은 세 시 반, 조금 길에서 놀다 오면 네 시쯤 이렇게 되는데, 저는 그 전에 집에 와서 있고 싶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 시간이 맞는 일을 뭘 할까 하다가 어차피 제 전공이 그거기도 하고 해서 보조교사를 알아봤는데, 어, 요새 자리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지원을 하기는 했어요. 면접도 한 두 군데 보고 했는데, 이제 내일부터 출근할 곳이 저와 시간이 맞더라고요. 열 시 반에 출근해서 세 시에 퇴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던 일을 구했으니까 막 되게 기뻐해야 되잖아요. 근데 기쁨도 잠시예요. 이제 어딘가에 매이게 됐다고 생각을 하니까 울적하더라고요, 며칠 동안. 네. 왜 그러는 걸까요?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사해요. 어, 일자리 생겼다고 좋아할 땐 언제고 말이야. 그래서 울적해 하고 있다가 때늦은 청년 경찰을 이제 티비로 보았는데 다운받아서 돈 천이백 원 결제하고 봤는데요. 저의 울적한 마음을 박서준과 강하늘이 위로해 주었습니다. 사랑해요. 아, 저보다 나이가 많이들 어린데 오빠라고 하고 싶네요. 꺄! 지난번에는, 어, 바이어스 라빠로 한 번에 박았잖아요. 오늘은 손 바이어스 할 거예요. 목둘레만 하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곡선이라서 이런 곡선면은 저는 손으로 하는 게 더 예쁘게 잘 되더라고요.
이제 바이어스만 박으면은 완성입니다. 근데 지금 밤 열두 시예요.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짜잔! 이게 앞모습이고요. 이것이 뒷모습. 담을 수도 있어요. 네, 입어보았습니다. 짜잔! 이렇게 주머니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뒷모습. 아! 아! 자, 여기도 뭐 하나 넣고요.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아, 선생님들은 주머니가 좀 있어야 돼요. 새로 만든 앞치마 입고 내일 출근 잘하고 올게요. 안녕. 아키맘마 구독 꾹 눌러주세요.